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태권도와 트로트를 결합한 가수.
그렇죠.
네, 노래를 부르면서 충격의 회오리 무대를 선보이는 한편이 부르면 무조건 달려오는 가수.
네, 누구지요?
나태주!
안 들려요. 누구?
나태주!
여러분 원하십니까?
네!
소개합니다. 가수 나태주입니다. 막걸리 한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장거꾸러기 내 아들 장가가던 날
꾸러기! 나태주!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잘생겼다 나태주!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자, 친구들 다 뒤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나태주!
네, 반갑습니다. 앞에도 반갑고, 아이고 반가운 얼굴. 네, 감사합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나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오!
막걸리 한잔.
나태주, 나태주, 태주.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로맨 나태주 전라남도 함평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그래도 우리가 사계절의 민족이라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여러분들도 오목조목하게 이렇게 잘 모여서 나태주도 기다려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안 추우세요?
네.
춥지 않아요?
안 추워요.
이제 나, 저는 뭐 여러분들 이제 무대 계속 같이 함께 하면 저만 땀을 흘릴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내일, 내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감기 걸리시는 게 아닌지 하는 걱정에, 그래도 나태주 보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막 발차기 차는 것 같고 막 같이 막 도는 것 같고 하면은 같이 땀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죠?
네.
그 정도로 함성과 또 박수가 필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함평 뭐 워낙 유명하죠. 엑스포 유명하고 또 나비 축제로도 되게 유명하고, 사실 저는 고향이 또 영암이라서 예, 어렸을 때 함평 나비 축제 와가지고 막 나비들이랑 놀고 그랬어요.
오!
그래서 함평이랑 좀 되게 가까워요.
맞아.
저희 집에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거든요. 그 친구 이름도 나비예요.
나비. 와!
왜냐하면 제 성이 나잖아요. 그래서 뭐 다른 이름 지으려고 그랬는데 에이 그러지 말고 그냥 나비로 하자. 그래가지고 같이 지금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또 정이 가고 또 오고 싶었던 동네, 또 오고 싶었던 지역 함평에 왔으니까 나태주 이제부터 신나게 발차기 차 볼 텐데요.
살살.
여러분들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나태주 발차기 찰 때마다 함성과 박수, 그리고 어깨 움직이고 막 이렇게 좀 움직이셔야지 감기 안 걸리니까 우리 다 같이 좋은 시간 만들어봐요. 알겠죠?
네.
자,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나태주 인생열차라는 곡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주세요. 머리로 박수! 하!
인생이란 열차! 열차! 오! 아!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나태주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태주!
함성! 함성 국민들, 함평 국민들 소리 질러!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태주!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나태주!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나태주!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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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무슨 열차라고요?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그러면 답변으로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아우, 네.
예? 잘생겼어요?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얼굴 잘생긴 게 나아요? 발차기가 멋있는 게 나아요?
잘생겼어.
둘 다, 둘 다. 이 친구들은 나이가 되게 어려 보이는데? 몇 살, 몇 살이에요, 몇 살? 열여덟 살? 아, 이제 좋은 대학교 가긴 글렀구나.
부럽다.
왜냐면 지금 열여덟 살 나이에 트로트에 빠지고 <laughs> 잘생겼다 나태주 외치면은 좋은 대학 못 갈 텐데.
나태주에 빠진 거죠. 나태주에 빠진 거야.
그래도 난 믿어 의심치 않아요. 집에 가면 공부하고 하죠. 열심히 하죠, 그죠? 부모님 계세요, 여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제가 봤을 때 몰래 지금 <laughs> 나온 건데. 그래도 우리가 좋은 시간 보내면 좋잖아요, 그죠?
네.
자, 이곳은 함평이죠, 그죠?
네.
자, 저는 여러분한테 마음을 보내는 저의 마음은요, 한 평이 아니라 백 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모두 나태주 품으로 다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눈치 보지 말고 다 들어오세요.
아, 만병. 네.
알겠죠?
네.
<laughs> 예. 뭐 열 평이어도 비집고 들어오면 되고요.
맞아.
한 평이어도 비집고 들어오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슬슬 나태주가 막 땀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괜찮죠?
네.
만약에 추우신 분들 있으면요, 지금 빨리 집에 돌아가세요.
안 추워요.
괜히 감기 걸려가지고 나 어저께 나태주랑 놀다가 감기 걸려가지고 나 죽겠어 막 며칠 앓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도 잘 여러분들 개개인이 잘 본인의 또 안전을 잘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걸려요.
자, 신나는 분위기 이어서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뭐죠?
꽃.
여자는 뭐라고요? 여자는 꽃이에요.
맞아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아닌가?
혼자 두면 안 돼요.
오!
그죠?
네.
여기 또 예쁘신 또 우리 누나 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십분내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성과 박수 주세요!
멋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약속.
내가 전화할게.
전화해.
늦어도 십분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이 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다 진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요? 나태주! 나태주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꽃이 될래요. 십분내로.
멋있다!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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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태주!
아이고, 아유, 왕년에 좀 노셨나봐요. 나야나. 맞아요. 오늘 밤 주인공은 예, 나야나. 예. 시원하세요?
네.
지금 이 순간 어느 지역보다 우리가 제일 재밌게 노는 것 같죠, 그죠?
네.
아니, <laughs> 택배야 이러는, 택배야 이러는 것 같은데? 예?
한평!
함평, 함평 알죠? 함평. 예, 함평 알아요. 아, 뭐, 괜히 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괜히 혼나는 분위기가 드는 이 느낌이 뭘까요?
혼나는 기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음 한쪽은 또 구수하죠, 그죠? 여러분이 이렇게 잘 즐길 수 있게끔 이 또 함평 엑스포 축제 또 이 시간을 만들어주신, 야, 우리 군수님 혹시 계십니까? 군수님. 군수님 혹시 무대 위로 잠시만 또 올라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야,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네. 네, 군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마이크 이렇게 받아주시고요. 네, 나태주 씨 옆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두 분 있으니까 너무나 그렇죠, 그렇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러우시죠? 이럴 때 박수 좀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아, 나태주 씨, 우리 이상기 군수님 잘생기셨죠?
네. 너무 잘생기셨네요.
예.
전 일단 저보다 키 큰 사람한테 조금 이렇게 거리를 두거든요.
예, 저도 그래요.
네.
<laughs> 네.
하지만 오늘은 또 이렇게 가까이 있어야죠. 네. 군수님 또 오늘 이렇게 저희가 좋은 시간 즐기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혹시?
저도 좋습니다.
아, 좋으십니까?
예.
예. 그럼 따뜻한 또 격려 한 말씀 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오늘 보니까 나태주 팬들이 겁나게 많이 와버렸어. <laughs> 여러분들 오늘 나태주 짱이죠. 예, 그래 앞으로 여러분들 하는 거 봐서 나태주 우리 가수님을 자꾸 여기 끌어내려 불러들여 버려야 되겠어.
내년에도 불러요. 내년에도 올게요.
예.
뭐 내년을 이야기를 하세요. 뭐 이번에 십칠 일간이니까 하루 더 불러주세요 이렇게 해야죠.
<laughs>
네.
또
어, 예, 혹시 뭐 군수님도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궁금한 거, 어쩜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지.
음.
예, 나바닥이요?
예, 나보다 예, 그 맞아요. 나보다 저도 잘 알거든요. 너 나보다 예뻐. 근데 진짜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그래요?
예.
아니, 우리 나태주 팬 여러분 어찌요?
<laughs> 어찌요? 어찌요?
좋아요.
예쁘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이게
예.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함평에 게르마늄 낙지가 있어요.
사투리.
게르마늄 많이 먹고 자란 낙지, 세발 낙지를 많이 먹고 또 저 함평 천지 한우 쇠고기, 소고기 아시죠?
예. 예.
그놈 접시에다 붙여놔도 떨어지도 않아요. 그런 거 먹으면 여기 피부가 보송보송 좋습니다.
맞아요.
예?
쫀득쫀득해가지고 맛있고, 그죠?
네.
피부에도
예, 예.
아, 이렇게 우리 군수님이 특산품 자랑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군수님이 준비하신 게 있어요.
좋고. 네.
여기에 계신데, 예.
예, 예.
아. 아, 함평 천지 한우라고 써 이걸 다 주시는 거예요?
아이, 그, 이거 주, 줘야 되겠는가 말이야, 그러나.
군수님 짱이다.
예?
예? 아니, 군수님이 결정해 주세요.
아니, 그냥 군수님 결정해 주시면 되죠.
아니, 아니, 근데 노래를 오늘 몇 곡 하시겠어?
예. 예. 일단 다 하셨어요. 예.
하셨어? 아니, 그럼 더, 몇 곡 앞으로 다섯 곡은 더.
예. <laughs> 박수를 좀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군수님.
네.
예, 감사합니다.
함평하면 정말 좋습니다. 예.
함평 천지한우 화이팅!
네.
아, 이거 먹고 피부 좋아지겠네.
그래서요.
연, 연어 바쁘고
네.
예, 예.
근력 내서 전국을 한번 재피 한번 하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군수님께도 박수를 크게 한번 보내주시면서, 네, 군수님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 감사합니다, 군수님.
네.
예, 예.
이왕 와서 장사 좀 더 하려고 했는데 그냥 내려갈라. 다음에 뵙시다.
네, 예. 네, 박수 보내주시고 고맙겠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대 위에서 좋은 공연을 보내주셨던 우리 나태주 씨에게도 여러분 박수를 크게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예, 아직 그, 노래가, 예.
네. 네. 자, 이제, 네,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최고의 선물이 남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여러분, 오른쪽 하늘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밤하늘을 멋지게 수놓은 드론 라이트쇼가 시작됐습니다.
낮 동안은 파란 하늘 위로 예쁜 구름들이 우리를 포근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깜깜한 밤 하늘 위로 여러분들 드디어 드론들이 하나씩 걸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두 열 개의 드론 퍼포먼스쇼가 펼쳐지겠는데요.